자, 예, 녹화 시작 눌렀고 들어오신 분들은 추천 좀 눌러주시고요. 어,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국내 경기 어떻게들 봐요? 음, 뭐 벌써 저기 지금 보니까 어, 지금 비제이 한 두 분 먼저 방송하고 계시네. 어? 어, 방송하고 계신데 어, 저분들은 어디 승 본다 그래요? 어? 어? 저분들은 다 어디 승 본다 그래? 어, 어, 무무 맨시승? 어, 첼시도, 어, 첼시도 무승부를 본대요. 음. 저 미리 말씀드리자면, 예, 저는, 음, 정배 봅니다, 정배.
수천님 시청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음. 오늘 얼, 올 정배 봅니다. 음. 아, 언급하지 말아달라고? 아우, 에이치큐 형님. 아이, 또 이렇게 조 대표를 믿어, 믿어주심에, 어, 감사를 드립니다. 아, 이렇게 조 대표를 믿어주는데 퀵비 줘야지. 이제 퀵비 열 개 남았어, 형님들. 열 명만, 형님 오늘 열 명만 좀 들어오시면 안 돼? 어, 저기 리멤버 형님 잘 계시는 거죠? 예? 리멤버 형님 잘 계시는 거지? 리멤버 형님 원래 지금 한 달에 천이백이십오 개인데 형님 하면 나 천 개만 받을게. 저 빨랑 들어와. 다시 집으로 들어와. 어? 근데 형님이 하면 천 개만 받을게. 오늘 해. 오늘 하면 천 개 받을게. 천이백이십오 개인데 형님이 오늘, 예, 들어온다 그러면 내가 천 개만 받을게. <laughs> 들어오라고 해. 집 밖에 나가갖고 고생하고 있어. <laughs> 어? 아, 뭐 좀만 쉴라고? 알았어. 에, 그 쉬는, 쉬는 부분에 내가 좀 일조한 것 같아가지고 근데 미안한데. 근데 미안해서 그래, 미안해서. 어. 알았어요. <laughs> 어, 알았어요, 알았어. 음. 그래요. 아니 뭐 형, 요즘에 제가 못 맞추고 있는 게 아니야. 그냥 한 폴락이지. 어? 그렇다고 제가 뭐 두 경기, 세 경기 가서 한 폴락이야? 아니잖아. 에? 두 경기. 형님 봐봐. 어, 오늘 저기 제가 이 느바, 느바 틀린 거 있잖아. 요것도 위에 세 경기만 갔으면 적중이잖아. 그죠? 배당 좀 높인다고 갔어. 이래요, 이래. 그냥 제 그냥 제 조합이 그냥 저래요. 근데 제가 두 경기, 세 경기 드렸으면은 적중이었을 거 아니야. 예. 아, 구독픽은 방송 다 끝나고 올릴 거예요. 예, 그놈의 욕심이죠. 예, 욕심이야. 알았어. 그러니까 욕심 그래서 줄인다고 지금 자료 바꾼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두 경기씩 드리고 있잖아.
제 자료에 두 경기 추천 조합 이게 매일 들어가 있어요. 예, 그거 가, 그거만 가시면 돼. 아, 욕심을 버리실 분들은, 어, 추천 조합 두 경기만 가세요. 예, 저는 욕심쟁이라 저는 세 경기, 네 경기씩 조합을 하니까. 오늘, 어, 오늘 자료에는 <laughs> 오늘 자료에는 구십 배짜리도 넣어놨어요. <laughs> 어? 구십 배짜리도 넣어놨, 넣어놨으니까, 어, 그거는 알아서 저기 조합들을 잘 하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첫, 아, 오늘 전체 경기를 일단 말씀을 드리면 그냥 올정배 보여. 올정배. 어, 삼성생명 승 보이고요. 우리카드 승 보이고요. 현대건설 승, 승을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에이, 우리나라가 아무리, 어? 어, 배트맨 오즈들이 어떤 놈들인데, 에? 오, 세 경기 올정배를 주겠냐. 예, 고민을 했어. 예, 고민을 엄청 해봤는데, 어, 형님, 삼성생명 직전 경기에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난, 아, 봤으니까 하는 얘기야. 삼성생명이 직전 경기에, 제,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제가 생각할 땐 충분히 이길 수 있었던 경기였어. 음. 직전 경기에 삼성생명, 예, 신한은행 상대로 사 점 차로 졌어요. 예, 그런데 왜 졌어? 형님, 그날요, 삼성생명이 레이업 안 넣은 것만 한 열 개 돼. 야, 얘 저게, 저게 농구 선수인가? 음. 라고 생각될 정도로 레이업을, 아니, 어떻게 저게 안 들어가? 아니, 저걸 못 넣는다고? 와, 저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이렇게 얘기하는 말이 한 열 번은 나왔어요. 음, 제가, 제가 이제 그날 경기를 보는데, 음. 예, 그러니까, 그 뭐야? 일부러? 음, 일부러 안 넣었다라고 일단 저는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죠? 예. 아니, 진짜로 마지막 거, 그거는 진짜로, 와, 저거를 못 넣는다고? 그럴 정도였어. 예, 진짜. 그러니까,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진짜로. 레이업을 저걸 못 넣는다고? 와, 야, 저게, 저거, 야, 그니까, 와, 야, 이런 말밖에 안 나왔어. 응, 진짜. 그러니까, 그 정도로 경기를 장난질을 했다. 이게 뭐야. 아, 이게, 아, 이, 예. 어, 이게, 이게요. 예, 지금 이 토금배 플러스, 예, 배해, 배혜윤. 어, 얘도, 배혜윤이도 요즘에 제가 좀 뭐라고 얘기했던 게, 어, 작년, 재작년에 지금 배혜윤이가 아니에요. 얘가 지금 누가, 어, 뒤에서 지금, 좀 뭐라 그럴까, 어, 좀, 입김? 예.
입김을 이게 좀 작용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 정도로 배혜윤이의 최근 경기력이 이상해요, 형님들. 얘가 원래 포지션이 뭐야? 얘가 센터잖아. 얘가 근데 지금 골 밑에 안 가 있어. 음, 골 밑에 안 가 있어. 얘가 최근 요즘 경기하는 거 보라니까 얘가요 외곽, 외곽에 나와 있어. 예, 외곽에 나와 있고 리바운드 이 관여도 잘 안 하고 얘가 좀 이상해, 이상해졌다니까. 요 근래 배혜윤이가 좀 이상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경기력이 이상해. 예, 삼생이 어, 이상해. 요즘에 저기 그, 그 뭐야 개그 콘서트 다시 하는 거 알지? 예, 거기에서 볼만한 애가 걔밖에 없더만. 이상해. 음. 그 얘기하는 애 있잖아. 어? <laughs> 이상해. <laughs> 어, 아무튼 지금 삼성생명이 야, 이, 이 정도로 지금 경기력이 들쑥날쑥한 거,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이건 뭔가 주작이 있다, 어, 라고 일단 좀 생각이 들 정도로 그런 쓰레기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최근의 삼성생명이더라 라고 일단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땐. 근데 그래요. 하나원큐, 어, 올 시즌 원래 목표가 오 승이었어. 올 시즌 목표 오 승. 야, 우리 올, 시, 올 시즌 오 승만 하자 라고 얘기를 했었던 하나원큐였는데 지금 뭐야, 벌써 몇 승 했어? 어? 올 시즌 목표 벌써 다 달성했어요. 음. 예, 그쵸? 걔도 누구한테 협박을 한번 받아봐야, 아, 이게 아니구나. 어? 내가 팬들한테 이런, 이런 모습 보여주면 안 되겠구나. 그런 거가 사실 있어야 돼. 어, 근데 봐봐요. 지금 하나원큐가 올, 원래 올 시즌의 목표가 오 승이었는데 지금 육 승 달성을 했어. 그럼 뭐야? 최근에 패배했던 경기를 보면, 예, 패배했던 경기가 우리은행하고 케이비한테 밖에 이제 패배한 경기가 없어요. 최근 경기를 보면. 그러니까 지금 엄청 잘해주고 있는 건 분명합니다. 하나원큐. 예, 무시하면 안 되는 올 시즌의 성적이다 라고 일단 생각을 해야 돼요. 예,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음, 올 시즌 두 팀 맞대결 전적을 보면 한 경기씩 나눠 가졌어요. 이렇게 보면, 예, 십일월 육일날, 어, 삼성생명이 이겼고요. 그리고 하나원큐 십이월 삼일날 하나원큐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근데 우리 요날 잘 이거 경기 이 안쪽으로 잘 들어가 보면 저 두 경기에서 모두, 예, 배혜윤이가 없었던 경기입니다. 다 찾아봤어요, 형님들. 요, 요날 경기에 배혜윤이가 있었나 없었나 찾아봤어. 어, 찾아봤어. 찾아봤더니 저 두 경기에 모두 배혜윤이가 없었던 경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일단 좀 봐야 되는 부분일까? 어, 좀 그래요. 음. 아무튼 요날 경기하고, 어, 일요일날, 이번 주 일요일날이에요. 일요일날 하나원큐 하나원큐 홈에서, 음, 또 맞대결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보면 둘 다 지금 경기를 이긴 게 어디에서 이겼어요? 어, 자기네 홈에서 경기를 다 이겼단 말이야. 십일월 육일 날은 삼성생명이 홈에서 이겼고요. 십이월 구일 날은 하나원큐 홈에서 이겼습니다. 그럼 둘 다 홈에서 좀 승리를 가져갔다. 그럼 제가 오늘 보는 건 뭐다? 오늘 경기는 삼성이 이기고, 음, 다음 경기 하나원큐 홈에서는, 예, 하나가 이기고, 좀 요런 경기를 가져가지 않을까라고 봐. 왜냐? 지금 삼성이 이 연패 중이니까. 거기에다가 이, 이맘때쯤 되면, 예, 임근배도, 그죠? 임근배도, 예, 배윤이도, 아, 이 팬들한테 자꾸 이런 실망감을 안겨주면 안 된다. 음. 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음, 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경기 정도에서, 야, 오늘은, 어, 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고, 예, 오늘 홈 경기니까 홈팬들한테, 어, 좀 재미있는 농구, 예, 그런 농구를 좀 선사를 하자. 좀 요런 경기를 좀 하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그렇게 저는 지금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직전 경기에 뭐 신한은행한테 뭐 패배하긴 했는데 사실 그날 레이업만 다 들어갔어도 이겼어. 예, 제가 숫자 세다가 좀 포기해서 그런데 한 진짜 열 번은 돼요. 그 레-, 레이업 한 열, 열 번 중에 다섯 번만 들어갔어도 이길 수 있었던 경기여서 사 점 차였으니까. 예, 그렇잖아. 근데 이날 경기에, 어, 키아나 스미스가 또 삼 점이 좀, 삼 점이 두 개인가 들어갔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아, 이제 조금, 이제 조금 경기력을 좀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것도 있겠고, 거기에다가 배희윤이가 직전 경기에 십구 점을 넣었다. 요것도, 아, 오늘 경기에 그래도 홈 경기니까 좀 정신 차리고 경기를 할 수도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든 거예요. 음, 그리고 뭐 신이슬의 경기력도 나쁘지 않고요. 예, 뭐 이해란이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볼 땐 오늘 경기는, 예, 삼성생명이 연패를 끊을 타이밍이다 라고 일단 보고, 어, 그런 부분을 봤을 때 하나원큐 최근에 경기력 나쁘지 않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데 아무튼간에 제가 생각하는 거는 오늘 이 경기에서 하나원큐가 조금 오늘 경기는 던져주고, 예, 다음 경기 홈에서 하나원큐가 좀 잡아가는 그런 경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일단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아시겠죠? 하겠죠? 예, 하겠죠? 왜 안 해? 하겠지. 음, 남자 올스타는 정해졌죠? 일월 십사일인가 뭐 한다는 것 같은데. 음, 그죠? 좀 그렇게 일단 좀 봅니다. 자, 우리 카드하고 손보를 볼게요. 아, 형님 있잖아. 손보는 사실 좀 얘기할, 얘기할 거리가 별로 없어요. 음.
어, 이 뭐라 그럴까? 우카는요, 에? <laughs> 자, 우카는 이게 주장이 아니고서, 야, 얘 오늘 한번, 한번 져주자, 어? 그거가 아니고, 아니라고 한다면, 예, 그러니까 오늘 마테이가 갑자기 안 나온다. 음. 마테이가 갑자기 오늘 갑자기 뭐 귀가 또, 예, 귀가 안 좋아서 안 나온다. 예, 그죠? 음. 그죠? 어, 그리고 어, 어, 하루 형님 어서 와요. 뭐 한성정이나, 어, 김지한이가 오늘 갑자기 뭐 복통, 복통 걸려가지고 안 나온다. 이러지 않는다고 하면 이 경기는 우카가 봐줄 입장이 아니잖아. 응? 아, 봐줄 입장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건 봐줄 이유가 없어요. 이유가 없다. 응. 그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건 뭐 어, 어, 어찌 어떻게 생각을 하더라도, 예, 지금 우카가 형님 이게 지금 뭐가 보여? 뭐 건덕지가 보여요? 예, 지금 손보가 보여주고 있는 경기력을 생각을 하면 이거 뭐 보여? 아, 이건 있겠다. 만약에 형님 오늘 제가 혹시 그래도 모르니까 변수 있지, 변수. 예, 변수를 찾자고 한다면 이런 거 있어. 그냥 잘 봐봐요. 지금 우리 카드에 홈 경기력, 홈 경기력, 홈 경기력만 한번 봐봐봐. 보면 우카 홈 경기 봐봐. 형캐한테 삼 대 이 승, 그리고 삼성화재한테, 어, 이 대 삼 패. 그죠? 대한항공한테 삼 대 일, 어, 승. 그죠? 그리고 오케이금융한테, 예, 영 대 삼 패. 지금 홈 경기력만 얘기하는 거야. 예, 올 시즌 홈 경기력. 그리고 홈에서 손보한테, 예, 삼 대 이 승. 한전한테, 예, 삼 대 일 승. 대한항공한테, 예, 삼 대 이 승. 근데 지금 뭔 말하는 것 같아요, 형님들? 지금 그러니까 올 시즌에 희한하게 원정 경기력보다, 예, 홈에서 삼 대 영 셧아웃 경기가 없어. 요게, 요게 약간 뭐 좀 변수라고 한다면 그게 좀 걸리는 거지. 아니, 원정 경기력보다 홈에서 좀 더 잘해야 되는 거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굳이, 굳이 변수를 하나 꼽자라고 한다면, 예, 그런 경기의 결과가 좀 있더라 이거야. 음, 홈에서 삼 대 영 셧아웃이 별로 없더라. 어, 그러니까 뭐 이런 부분이 있는데, 아무리 그래도 상대가, 예, 손보라고 한다면 안 보여요. <laughs> 어? 뭔가 오늘 뭔가 변수를 찾아가지고 야, 이 손보가 오늘 비빌 수 있는 여건이 뭐 약간이라도 좀 있지 않겠느냐. 아니 그런 걸 찾으려고 그래도 없어. 안 보여. 뭐 여전히 비에나 혼자서 똥 싸고 있지. 아니 비에나 혼자서 활약해주고 있고, 뭐 홍상혁, 황경민 다 이 돌파구가 안 보인단 말이야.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거를 뭐 어떻게 조금 약간이라도 뭐 좀 좋은 모습 오늘 비빌 수 있겠나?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좀 기대할, 기대할 게 없어. 요만큼이라도. 아니 뭐 저기 이 다 형님 이거는 갈게, 갈게 그거밖에 없어. 이건 뭐 오늘 우카 승 안 볼 사람들 없, 없지 않을까? 예, 벌써부터 지금 배당 빠지고 있네. 예, 지금 벌써부터 배당, 마임 배당 빠지고 있고 이렇거든. 아, 그러니까 이건 뭐 형님들이, 예, 선택을 하세요. 우카승, 예, 볼게요. 뭘 건덕지가 있어야 반대를 보든지 하지. 아, 그래 오늘 뭐 장난질을 칠 것 같다. 아직 뭐 뉴스 이런 거 없잖아. 어, 마테이가 뭐 안 나온다 이런 얘기 없잖아요. 음, 그죠? 그래 볼게요. 자, 그리고 형님들, 음, 이거는 제가 아직까지 원래 제가 뭐 작년, 재작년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자 선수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그날, 어, 뭐 이런 거 저런 거 그날, 어, 빨간 날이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적어놨었던, 예, 시기가 있었어. 근데 이번 시즌에는 그러니까 작년, 재작년 거 자료를 다 지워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를 좀 다시 좀 만들어야 되는 부분이 있기는 있는데, 제가 직전 경기의 형건의 이 경기력을 봤을 때, 아, 직전 경기는 형건 애들이, 아, 그날이다 라고 일단 좀 생각을 했었어. 아, 그러니까, 어, 좀 그래요. 뭐 제가 요날 다들 기억날 거야. 예. 왜, 왜 기억을 하냐면은 엘지가 홈에서 구 연승 중이고, 응? 엘지 농구, 예, 엘지가 홈에서 구 연승 중이다. 예. 근데 그날 좀 뭐, 아이, 그래도, 예, 홈 십 연승 뭐 이렇게 하지 않을까 봤는데 그날 졌어. 그죠? 그리고 요날 형건이 구 연승 중이었어. 근데 요날 분석을 할 때, 아, 이 형건은 오늘 십 연승이 힘들 것 같다라고 봤단 말이지. 왜냐? 예, 기업은행의 최근의 경기력이, 예, 무시할 수 없다. 요렇게 봤단 말이지. 그래서 기업은행 풀연승 이렇게 봤었었어. 음, 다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지금 형건이 구 연승이 끊겼습니다. 예, 직전 경기에. 근데 그날 경기하는 걸 봤을 때 어, 정말 문제가 많았어. 많아, 많았어요. 예, 그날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가 문제였냐. 아니 진짜로 어, 이, 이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그러니까 뭐 김다인의 사실 문제, 문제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예, 뭐, 뭐 독감 뭐 걸린, 걸려가지고, 예, 그러고 나서 몸 상태 뭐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닌데 뭐 그냥 뭐 경기에 투입이 돼가지고 경기를 했던 것도 분명히 무시할 수 없다라고도 생각해야 되는 거겠고, 음, 그것도 있겠고, 그리고 어, 직전 경기는 제가 왜, 예, 형건 선수들이 직전 경기에, 음, 좀 매직, 매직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또 왜 하는 거냐면은 김다인만 문제가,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야. 어, 그날 뭐 정지윤부터 시작해서, 예, 김주향, 뭐 위파이, 그리고 고민지, 얘네가 직전 경기에 리시브가 다 안 됐어. 음. 다 안 됐어. 그러니까 아니 기초적인 리시브가 안 되니까 아니 김다인이가 얼-, 얼마나 잘, 잘 올릴 수가 있겠냐 이거야, 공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도 직전 경기는 뭔가 형건 선수들이 이, 이 몸 상태에서 뭔가 좀 문제가 있었다라고 일단 좀 제가 볼 때는 생각을 해보려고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뭐다? 오늘 경기는, 아 그래, 모마, 예, 모마도 직전 경기에 제가 볼 때는 좀 문제가 있었어. 그러니까 지금 그런 거 있지. 형이 원래 이것도 저도, 예, 들은 얘기인데 그 여자, 어, 이 스포츠 선수들 있잖아. 이 선수들이 같이 이제 뭐 합숙을 하거나 아무 가, 같이 살잖아. 아무튼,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그거 날짜를 맞춘다더만. 나도 이거 들은 얘기에 날짜를 맞춘대. 일부러. 그러니까 이제 너는 언제, 너는 뭐 월초에 하고 너는 뭐 중순에 하고 너는 말일날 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아니 나도 여자가 아니니까 몰라. 아니, 여자가 아니니까 모르는데 뭐 약을 먹고 하든 뭘 하든 해가지고 날짜를 맞춘대요. 예, 그런 것 때문에 어찌됐든 직전 경기에 이십삼 일 날이, 예, 그런 게 아닐까. 음. <laughs> 어? 어. 아, 아이, 진짜, 저기, 예. 암튼, 어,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신 여성분이 있다라 그러면 일단 미안하고 죄송한데, <laughs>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자! 어? 알았어, 알았어. 저기 그 따지려고 하지 마시고, <laughs> 그냥 넘어갑시다. 어? 예, 그냥 넘어가요. 아시겠지? 아, 이, 나 그냥 들은 얘기야. 그냥 들은 얘기인데 하는 건데, 어찌됐든, 그러니까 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직전 경기에 단체로, 음, 단체, 단체, 음.
단체로 그날이 아니었을까, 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얘기는 뭐야? 예, 오늘은 정신 차려서, 예, 경기하지 않을까. 음. 봐봐, 갱룡이 누나가 얘기하잖아. 약 먹으면 가능하다고. 어? 내가 그 얘기를 들었다니까. 그 저기 그 이 스포츠, 그러니까 뭐 축구나 농구나, 어? 배구나 이렇게 하는 선수들이 일부러 그 날짜를 맞춘대요. 약을 먹고, 어? 맞춘대. 단체로. 예, 뭐 그런 거를 안 할 수는 없잖아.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아, 약물 금지 그거 말고, 하, 나 진짜 환장하겠네. 음. <laughs> 아무튼, 아니, 아니면 말고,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아니면 말고, 어, 아, 그런데, 아, 나 진짜. 어찌됐든, 어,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다? 현건승을 보려고 해요. 음. 오늘 현건승을 보겠습니다. 음. 아시겠죠? 음. 암튼 간에, 음, 암튼 간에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음. 예, 아시겠죠? 아니, 그러니까 나도 들은 얘기 해주는 거야. 예. 예, 그만. 알았어, 그만. 나도 들은 얘기 해주는 거예요. 음, 나도 들은 얘기 해주는 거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냥 알아서 그냥 이해해줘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뭐다. 형이 직전 경기에 분명히 기업은행 잘한 거 분명합니다. 음. 그리고 제가 기업은행 경기 있을 때마다 얘기한 게 있어. 진짜로, 예, 폼프는 잘 데리고 왔어. 예, 폼프는 정말 잘 데리고 왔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인데, 얘가 이 공 올리는 거 있잖아. 토스 올리는 거가 이 상대팀 블로커들 있지. 블로커들이 예측이 그렇게 힘들대요. 음, 예측이 힘들대. 그러니까 그 정도로 토스를 잘 올리는 거야. 음. 예. 아시겠지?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폼푼이 잘해주고 있는 거는 분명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예, 폼푼하고 아베크롬비하고의 표승주, 예, 최근에 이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봐야 되는 거는 분명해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기업은행이 최근에 경기하는 걸 봐봐 봐봐. 예, 지금 패배한 게 흥국생명, 기름, 흥국생명, 그리고 직전 경기에는 일 위 현건을 잡았던 거. 이렇게 또 생각을 하면 정말로 최근 정말로 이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다, 조직력이 좋아졌다 라고 하는 부분은 인정을 하고 봐야 되는 건 분명하다라고 봅니다. 음. 예, 근데 뭐 다시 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직전 경기에 현건이 경기력이 너무 안 좋았어요. 어, 빵빠, 파래 형님, 직전 경기 형님 이거 기억나죠? 예, 형님이 요날 현건 경기하는 거 보고, 야, 현건 오늘, 예, 진짜 그날, 그날일 것 같다. 음.
그날인 것 같다 라고 얘기했던 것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뭔가 다른 때 평소 때하고의 경기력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났었어요. 진짜 모마도, 모마를 비롯해서 모마 봐봐. 직전 경기에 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공, 공격 성공률이. 육십세 번의 공격 시도 중에 십구 득점밖에 못했어. 예? 그러니까 뭔가, 예, 몸에 이상이 있지 않고서야 평소 때 모마가 짜놨었어요. 예. 그러니까 어, 뭐 작년, 재작년 그때 모마의 이 평소 때 경기하는 걸 보신 분들 한번 기억을 더듬어 봐봐. 와, 모마가 저 정도로 경기를 못했다고? 음, 그러니까 뭔가 이상했어. 뭐 양효진, 뭐 양거신이야. 항상 저 정도의 일단은 뭐 득점력을 보여주는 선수니까. 그런데 위파이도 뭔가 문제가 있어 보였고, 그죠? 정지윤이도 그렇고 이다현이도 그렇고 직전 경기는 뭔가 아쉬웠던 경기력을 보여준 게 분명했다 이거야. 예. 하지만 오늘은 좀 날짜가 지나갔다라고 봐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원래 이 높이, 높이에서 이 기업이라, 기업은행이라고 하는 팀은 사-, 어떤 팀들 상대로도 높이가 강점이다 라고 얘기할 수 없는 팀인 건 분명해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어, 아베크롬비가 분명히 잘해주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정한다니까. 인정하는데 그 외적인 부분에서 현대건설이 직전 경기에 구 연승이 끊겼다. 어, 그리고 오늘 다시 뭐 리턴 매치 하는 부분이긴 한데, 이런 거에서 형건이 직전 경기에는 뭐 안 좋았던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오늘 경기는 뭔가 그래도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느냐라고 본다 이거예요. 음, 그리고 형이 원래 요즘에 여자 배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 이거 언업 가기 애매해요. 음, 언업 가기가 애매하다. 왜냐, 형이 최근에 흥국생명 경기하는 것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좀 점수차가 벌어지잖아? 점수차가 벌어지면 세트를 버려요. 어, 아, 졸라 어이가 없어. 예, 진짜로. 그러니까, 야, 이거는 사 세트 가도, 사 세트를 가면 이건 무조건 오바다. 요렇게 봐야 되는 세트가 분명히 있는데, 와, 무슨 세트에 무슨 이십오 대 막 십, 뭐 이, 뭐 십삼 이렇게 나와버리고, 그러니까 세트를 버려버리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요 경기도 제가 볼 땐 분명히 그런 세트가 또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거야. 그러니까 오 세트를 가더라도, 응? 아니, 오 세트 가면 무조건 오바겠지. 그런데 사 세트를 가더라도 분명히 버리는 세트가 한두 세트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거 언옵 가기 애매한 경기다라고 일단 생각이 들어. 예, 그런 부분에서 저는 오늘 형건의 승을 보는 경기니까, 어, 이 부분은 형님들이 알아서 잘 판단하고, 어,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뭐 다시 얘기하지만 기업은행 최근에 경기력을 보면 이 나쁘다라고 볼 수 없는 경기력인 건 분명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오늘, 예, 형건이 직전 경기에 패배한 부분, 이거에 대해서 좀 복수를, 음, 복수를, 예, 좀 해주지 않을까 라는, 뭐 저는 좀 그렇게 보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저는 형건승을 볼게요. 음. <clears throat>